또.
그만 먹어. 허설아, 너 똥 싸. 설사해.
아니야. 쳤다 똥. 나도 설사해.
그지? 너도 아직 애긴데.
매울 것 같아.
매운 거 같지? 그만 먹어.
지금 촬영 찍고 있어. 아, 사진 찍지 마!
와. 근데 이제 설아가 말해 잘하는 거긴 하지?
그만, 그만!
어?
그만.
말하지 마.
아, 자꾸 언니 거 다 먹잖아.
언니는 이거 <laughs> 안 맵나 보지. 설아는 매워서 못 먹고.
아니야, 물 안 먹을 거야, 매워도.
어서라 침이나 닦아.
진짜?
<laughs>
아, 매워도 안 먹는다고 물을?
응. 아빠, 내가 이거 방법 알려줄까? 생활하는 방법?
아니.
자, 첫 번째, 봐봐. 여기 문 열려. 자, 요거는 마이멜로디 옷 갈아입히는 거야. 뭐 이렇게 붙이는 거 노는 거. 음.
누가 또 따라줄 사람?
나! 어야.
하지 마.
이번에는 설아.
아이고. 설아, 맛이 어때요?
이거 한번 먹어볼까?
먹어, 맛있어.
맛있어요?
다야, 내가 먹어볼까? 나?
먹어. 왜 안 먹어?